웅아, 오늘은 판넬집 이제 공사 들어가요. 집이 몇 처가? 공사 들어가.
아, 다 실은 다음에 그러는 거야. 있다고. 다 실은데 뭐 또.
이제 공사 들어가요.
박으면 돼.
응? 응, 응. 추우니까.
해보는 거야.
우와, 이게, 이게 들어가구나.
이걸로 바꿨어요.
아,
이걸로 바꿨어.
예.
이걸로, 이걸로, 이걸로.
아,
이런 음악이
이제 안쪽 외벽 공사 다 들어가면은 이제 여기가 싹 다 바뀌는 거니까. 음. 지금 아침에, 음, 음, 아침에 다 공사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바닥 청소하고, 바닥 청소 싹 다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거 공사를 해 놓으면은 나머지는 이제 여기 벽이 깨끗해지겠지. 에이야, 이제 공사 들어가면은 깨끗해질 거예요. 오늘은 지공사 삼 일차, 사 일차 지나가서 외벽 공사 하고 있죠. 어제는 스티로폼 넣고 그거 다 돌리는 작업하고, 음, 오늘 반대로 돌려볼게요. 음. 지금 외벽 공사한다고, 음, 저렇게 다 일일이 시멘트 발라가지고 저렇게 하고 있어요. 음. 이 공사가 다 끝나면은 이제 나중에 칠하는 걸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음. 좀 이따 다시 촬영하겠습니다. 이제 도청에 단골손님 집 알아봐주고, 음, 그래가지고 집 알아봐주고, 어, 브이로그를 하려고 해도 며칠 못했죠. 집 공사 한다고 저기 마무리 해놓고 또 이제 변호사님이랑 뭐 필요한 거 마무리 다 하고, 음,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네. 이 공사가 다 끝나지 뭐 서울을 올라가든지 해야 되는데 공사가 마무리 안 되니까 뭐 아무것도 못 하고 있어요. 주말까지는 예약은 이제 손님은 들어오는 거는 이제 다 소개 손님들만 오고 있고, 에휴, 도연산당은 지금 좀 조용히 있고 싶어서 지코 가고 있어요. 하, 건강하게끔 살아야 되는 이유들이 많은데 마음도 몸도 건강하지 못하니까 요즘 다들 시국도 좋지 않고 또 감기, 언니도 감기 걸렸다고 그러고 그러니까. 음. 도연산당 오늘은 브이로그 간단하게 올려놓을게요. 공사가 여러분 다 끝났잖아? 이제 저기를 칠하면 되는데, 음, 공구 쳐서 오늘 일단은 이렇게 칠해놨어요. 어, 그 미, 미장을 했는데 이 미장은 일주일 정도 걸린다네. 음. 그래가지고 말리는데 일주일 정도 걸리고, 음. 아이고, 영상 촬영하겠다고 참 진짜 빡시게 하죠? 자자자자자자자자. 응. 여기 외벽 바깥에까지 다 해서 완전 새집 만들려고 이렇게 다 준비해놨지. 음. 그러면은 이게 이제 마르면은 일주일 정도 걸리면은 회색으로 칠해버리려고. 약간 밝은 회색이라고는 하는데, 음. 그래가지고 이쪽도 이렇게 다 오게끔 만들어서 이제 마르는 거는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도 어, 이거는 제 집이니까 도연산당 굿당 신령님 집이니까 깨끗이 만들고자 이렇게 다 했습니다. 연은 없어요. 음. 아저씨들 쓰레기 청소 다 해놓고 가셨고 집도 깨끗이 해놨고 음. 쓰레기는 나중에 다 주워 가겠죠? 네.